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이거 지금 틀고 있는 노래를 한번 다운받아 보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검색에다가 아이고 일만엔짜리 반지를 쳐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일만 원짜리 반지 엠피삼이라고 적혀있죠? 그걸 누르시고 무지 첨부 파일 밑에 무지개여신 오에스티 엠피 그 삼을 누르시면 그 뭐냐 다운이 될 거예요. 다운이 될 건데 제가 이거를 찾고 찾고 또 찾고 <gasps> 또 찾고 해가지고 아, 어, 이, 이거 일만 원짜리 반지 엠피삼도 될 거고 무지개여신 오에스티 어쩌고 저쩌고 일만 원짜리 반지도 눌러 이걸로 또 하주 하면 돼요. 근데 저는 무지개여신 오에스티 어쩌고 저쩌고 일만 원짜리 반지 이, 이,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에 올린 걸 했거든요. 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일만 원짜리 오, 무지개여신 오에스티 일만 원짜리 반지 다운받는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